개발 제한구역인 이 땅을 누가 사요? 개발 제한구역인 이 땅을 누가 사요? 응? 그러나 아니에요. 지금이 바로 가장 살 때이고 그래서 가장 희소성이 있는 이 땅이랍니다.
왜 개발이 제한됐을까를 생각을 해봅니다. 개발이 안 돼서 제한하는 거는 또 아닌 것 같잖아요. 그죠?
모래 한번 만져보세요.
모래가, 야, 모래가 있잖아요. 이게 개발이 제한돼 있잖아요. 모래가 보들보들하고요.
예. 보들보들하죠?
보들보들하고, 이거 막 풀이 유기농 아닐까요?
풀은요?
여러 가지를 오늘 생각해 볼 수 있는 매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햇볕이 너무 뜨거운 이 오늘 대표님
네. 네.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아니, 지금 일단은 그 뷰 맛집이라는 생각이 딱 들 정도로 바로 옆에 강이 펼쳐져 있는데요.
<laughs>
강이 어떠냐 하면은 강도 제한구역이라서 그런지 깨끗한 것 같아요.
뿅!
아주 깨끗해요. 어, 물이 다른 데보다도 훨씬 더 녹조도 없고 맑네요. 강바람도 상쾌하네요. 자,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요, 강서구 대저 일동에 왔습니다.
강서구에 왔습니다.
예, 강서구 대저 일동은 또 여러 가지 자연환경이 너무 아름다운 곳이지만 또 제가 또 자전거를 또 즐겨 타죠, 여기서. 그렇지만 여기가 여러 가지 또 이슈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역설적으로 상쾌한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요, 딱 여기만 제한구역이야.
네. 아, 네.
근데 여기 보세요. 전부 다 뭐 화려합니다.
음,
여기도 화려하고 여기도 화려하고 여기는 고속도로 지나갑니다.
네. 아, 네, 그렇네요.
그렇죠.
교통량도 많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지금 규모가 잘 이렇게 가늠이 안 되잖아요.
네.
지금 여기 대지 면적은 사천 평이 좀 넘습니다.
네. <gasps> 그렇게 넓어요?
<laughs> 네. 그래서 와우, 야, 물이 깨끗하니까 어우, 야, 저거 한번.
와우! 굉장히 저게 퉁퉁퉁퉁 아픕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타봤나 봐요?
네, 타봤는데요.
네네. 예, 예, 예.
그게 엉덩이가 되게 아픕니다.
음, 그럼 웬만하면 이렇게 다음에 여기서 타세요.
예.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그러니까.
그럴까요?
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개발 제한 구역일까?
네.
우리가 언뜻 생각하는 거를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게요. 개발이 안 되면 개발 제한하나요? 개발이 될 것 같으니까 개발 제한할까요? 제가 볼 때는 주변에 여러 가지 그 물동량도 상당히 많고 또 주거단지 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보면은 그 대저 공공주택지구가 칠십사만 평이나 되는데, 그게 이제 국토부에서 지구지정 승인이 났죠. 그리고 부산 연구개발특구도 그 옆으로 되어서 첨단 복합지구로서 지금 실시 계획이 승인이 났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런 지금 개발되고 있는 부분들이 멀지가 않습니다. 멀지가 않아서 그래서 어떤 이제 그 개발의 제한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았나.
여러분, 희소성이라는 거죠?
예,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지는 장래를 볼 수 있는 그런 분, 그런 분이 또, 예, 지금, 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중에 또 이쪽으로 가시네요. 이야, 생각지도 못했던 또 이런 view가 시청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있는 부지가 또 바로 강에 붙어 있어요. 강에 붙어 있는 river view죠.
네.
근데 영구 river view가 되겠죠, 여기도. 그죠?
네, 네.
그런 부분들도 끼고 있고, 그다음에 주변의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어떤 투자 가치를 보시고 그런 선견지명을 가진 매수자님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희소성이 있는 땅이고요.
어, 어.
그래서 어, 누가 사지? 누가 살까요? 먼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분, 그런 분이 사시는 거죠. 그리고요, 여기는 먼 훗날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먼 훗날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희소성을 펼쳐 나가야 되는 겁니다.
혹시 제가 알기로는 땅순이님이 명리학 공부를 좀 하셨다 하셨는데 그런 쪽도 볼 수 있나요?
그렇잖아요? 아이고, 그런 소리는 좀 하지 마시고요.
<laughs> 그렇습니까?
네. 네.
그닥 도움이 안 되네요.
그런 소리는 이 방송에서 그런 소리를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려 있는 부분들은 그 지금 어떤 보도나 그 다음에 또 부산시보 이런 데서 나온 내용들, 그런 부분들을 갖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말씀드릴게, 이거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연락을 하시면은 어, 저희가 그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뭐 강서구청의 건설과라든지 또 토지정보과 또 관련 유관 부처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직접적으로 그 상세히 한번 문의를 해서 좀 검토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여러분, 강서구청입니다. 상사히 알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 오늘은 저희가 좀 그 평상시에 이제 찍지 않던 그런 물건을 보러 왔는데, 어, 생각보다, 어, 저희가 처음에 갖고 있던 선입견보다는 느낌이 굉장히 그 상쾌하고, 음.
네, 상쾌한 목소리가 아닙니까? 왜?
<laughs> 목소리가 금요일이 되다 보니까, 예.
아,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요. 저 지금 상쾌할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 뜨겁고, 그 다음에 또 금요일이니까 오 일 동안 일했잖아요. 그러니까 목이 잠기네요.
자, 어떻게 해요?
자, 저희가 이쪽으로
이쪽 아니던가요?
아, 이쪽으로 다시.
자, 어떻게요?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지금 혼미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쪽으로 네, 전화 주시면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전화 주시는 거 아시죠? 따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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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릉.
어디, 음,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은 여러분 사랑입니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